이찬원에게 전해진 한 통의 메시지가 뒤늦게 알려지며 잔잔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처음에는 단순한 응원 문자로 여겨졌지만 내용을 따라가다 보니 그 안에는 그의 지난 시간과 현재, 그리고 앞으로를 관통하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화려한 무대 뒤에서 묵묵히 쌓아온 노력과 태도를 알아본 이의 시선이 고스란히 담긴 메시지는 이찬원이라는 인물을 다시 보게 만드는 계기가 됐다. 해당 메시지는 특정한 홍보나 연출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 공개를 전제로 한 말도 아니었고 꾸밈없이 일상 속에서 건네진 문장이었다. 잘하고 있다. 지금처럼만 가면 된다는 짧은 말 사이사이에는 그의 선택과 방향을 존중하는 태도가 분명히 읽혔다. 무엇보다 눈길을 끈 것은 성과를 나열하거나 결과를 치켜세우는 대신 과정과 태도를 먼저 짚었다는 점이다. 메시지를 보낸 인물은 방송가에서 오랜 시간 함께해온 관계로 알려졌다. 무대 위의 찬란함보다 대기실의 모습, 촬영이 끝난 뒤의 태도, 스태프를 대하는 방식까지 지켜본 이였다. 그래서 메시지는 피상적이지 않았다. 내가 조용히 지켜온 기준이 결국 너를 여기까지 데려왔다는 문장은 이찬원의 행보를 정확히 짚어냈다. 그는 빠른 길보다 바른 길을 택해온 가수였고 그 선택이 지금의 신뢰로 이어졌다는 평가였다. 이찬원은 그동안 결과로 말하는 사람에 가까웠다. 큰 목소리로 자신을 설명하기보다 무대와 방송에서 보여주는 태도로 평가받아왔다. 그런 그에게 도착한 메시지는 일종의 확인이었다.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스스로 지켜온 기준이 헛되지 않았다는, 그리고 그 기준을 알아본 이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확인 말이다. 특히 인상적인 대목은 흔들릴 때 기준으로 돌아오라는 조언이었다. 인기가 정점에 오를수록 선택의 갈림길은 많아진다. 더 빠른 노출, 더 자극적인 콘텐츠, 더 큰 화제성의 유혹이 끊임없이 따라온다. 메시지는 그 지점에서 중심을 잃지 말라는 당부를 담고 있었다. 지금의 속도가 느리게 느껴질 수 있지만 결국 오래가는 힘은 일관성에서 나온다는 의미였다. 이찬원은 이 메시지를 받은 뒤 특별한 반응을 드러내지 않았다. 과장된 소감도 공개적인 감사 인사도 없었다. 다만 주변에 힘이 됐다는 말로 감정을 전했다는 후문이다. 그의 방식답게 조용한 수용이었다. 말보다 행동으로 답하는 성격은 이 순간에도 변하지 않았다. 팬들 사이에서 이 메시지가 회자되며 공감이 확산된 이유는 분명하다. 많은 이들이 이찬원을 바라보며 느껴왔던 인상이 그대로 담겨 있었기 때문이다. 성실함, 예의, 꾸준함, 화려한 수식어보다 단단한 단어들로 설명되는 가수. 메시지는 그 이미지를 확인시켜주는 증거처럼 받아들여졌다. 이찬원의 커리어를 돌아보면 그는 늘 지금 당장보다 계속을 선택해왔다. 유행에 편승하기보다 자신에게 맞는 레퍼토리와 무대를 다져왔고 예능에서도 과한 캐릭터 소비를 경계했다. 메시지 속 문장들은 이러한 선택들이 결코 우연이 아니었음을 보여준다.
누군가는 그 과정을 지켜보고 있었고 그 가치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었다. 메시지가 특별한 또 하나의 이유는 그것이 충고가 아니라 존중의 형태를 띠고 있었다는 점이다. 무엇을 하라거나 하지 말라는 지시가 아니라 지금의 선택을 믿고 가도 된다는 신뢰의 표현이었다. 이는 듣는 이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깊은 책임감을 남긴다. 이찬원에게 이 메시지가 오래 남았을 이유다. 연예계는 속도가 빠르고 평가가 즉각적이다. 어제의 성과가 오늘의 기준이 되지 않는 곳에서 누군가의 진심 어린 메시지는 방향타 역할을 한다. 이찬원에게 전해진 이 문장은 그런 역할을 했다. 흔들릴 때 돌아볼 수 있는 기준점, 그리고 자신이 걸어온 길이 틀리지 않았다는 조용한 증명. 결국 이 이야기가 주목받는 이유는 메시지의 화려함이 아니라 그 진정성에 있다. 이찬원이라는 사람과 그를 바라보는 시선이 만나는 지점에서 말은 짧았지만 의미는 길었다. 무대 위의 박수와는 다른 결의 응원, 결과가 아닌 태도를 향한 인정. 그 메시지는 그래서 단순한 문자 한 통을 넘어 이찬원의 현재를 단단하게 지탱하는 힘으로 남았다.